당첨되면 어떻게 할 건지 뭐 좀 짧게 얘기해.
재밌겠다.
아니,
금액은 어느 정도요?
아무 사람한테
아, 금액 제가 정해드릴게요. 이런 거 너무 좋아.
500원?
1,080억.
와!
아니, 복권에 당첨되고도 여기 나올 사람. 나. 예? 아, 정말? 복권 당첨이 돼도 여기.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복권이 당첨되면 난 여기 안 나올 사람.
안 나올 사람. 아, 이제 그만할란다.
그거 왜 나온다면 저 아무한테도 말 안 할 거예요.
맞아.
그러니까.
복권을 타러 갈 때.
네.
유세윤 씨, 벌에 쏘이셨어요?
자, 장현.
조용히 안 나올 것 같아.
하고 싶은 거 진짜 많아요. 일단 여행하고 싶어요. 근데 다들 제가 돈 내고 다 가는 거.
진짜야?
진짜 너무 진짜.
약속했어.
한 2억 정도까지 근데 갈 수 있잖아요. 2억.
다 비즈니스 쫙 비즈니스 타고.
방송에서 아니기가 계약을 하고 똑같이 혹시나 되면 해당 되는 거죠?
네, 그거는
근데 유한이는 그렇게 할 수도 있어.
할 수 있죠.
아니, 1,080억이면 누가 안 그러겠어.
아니야, 전현무 씨는 안 할 수도 있어요.
한번 비정상회담 촬영은 샤토 프론트낙에서 할 것 같아요. 그 정말 정상회담했던 곳에서 우리 다 데리고 가서 제작진까지.
오, 재밌겠다.
아니, 나도 그 생각을 했던 게 당첨이 되면 그 나라 가서 한번 찍어보자. 매주 나가서 찍는 거야, 진짜. 아, 돈이면 다 커버되잖아.
그래.
벨기에 가서 찍고, 프랑스 가서 찍고.
이태리 콜로세움에서 그냥.
로마 옷 입고, 네로 25시처럼 로마 옷 입고. 정말 재미없는 아이디어 들어볼래요?
예.
다니엘?
글쎄요, 전 사실 차 욕심 별로 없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이제 차고 싶은 차 하나 있어요. 사고 싶은 차.
뭐?
어떤 거? BMW 중에 i8 concept car라고 있는데 미션 임파서블 고스트 프로토콜에서 나오는 그 차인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제가 일산 모터쇼에서 봤는데
독일 사람이 일산 모터쇼.
독일 사람이 독일 차를 일산 모터쇼에서 보고.
킨텍스에서 봤어?
당첨되면 뭐 하고 있어, 쌤?
예? 아니 저는 뭐 아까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학교 지우는 거를 이제 아직 저희 목표라서
남아요, 남아요.
남았어.
1,020억 남았어.
대통령 돼야지.
자, 이제 비행기 쫙 사고.
비행기 사야죠.
네, 비행기 사야죠.
아, 전용기.
저희 비행기에다가 이름도 쓰고.
오철이 씨. 오철이.
오철이. 예, 숫자 57.
572.
아니면 아닌데 아닌데.
전현무 씨?
저요?
1,080억.
스티커 사진 기계. 스티커 사진 기계.
1,000억 원어치 미친 듯이 찍고 다니겠습니다.
형이 뭐 하실 거예요?
아, 일단 직장을 그만두면서 예를 들어서 아 미안한데 비정상회담 나 못할 것 같다. 그러면 아니 어떻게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우리 거 빠지시면 어떡해요. 예를 들어서 김희정 PD가 아 그럼 미안해 미안해 내가 200억 줄게 미안해.
이러면 이거 되겠어.
보면서 즐길 것 같아요.
나 그걸 즐기고 싶어. 미안한데 일단 200억 이걸로 좀 운영하고 있고.
너무 많다. 200억 너무.
너무 많어.
그러네. 갑자기 생각하니까 아깝네. 즐거운 상상이었다.
알겠습니다.
네.
자,